네, 재계 여러 가지 소식들을 알아보는 재계 인사이트 시간입니다. 엠비엔의 김양하 기자와 함께하겠습니다. 자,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자, 삼 분기 실적이 발표가 되면서 기업들의 희비가 엇갈리고 있습니다. 그중에서도 오늘은 한국전력에 뭐 관련해서 자세하게 좀 살펴볼 텐데요.
네.
실적 우려가 점점 커지고 있어요.
네.
한전 지금 상황이 어느 정도인가요?
네, 한마디로 말해서 지금 한국전력은 전력을 비싸게 사와가지고 좀 싸게 팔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좀 적자를 면치 못하는 구조인데요. 그 한전의 그 도매, 전력 도매 가격은 킬로와트 시당 최근에 그 이백 원 훌쩍 넘었습니다.
예.
일 년 전에 한 팔십 원 정도에서 왔다 갔다 했는데 그거에 비교하면 거의, 거의 세 배 가까이 지금 오른 셈인데요.
예, 예.
하지만 판매 단가는 사 인 가족 기준으로 십사 퍼센트 오르는 데 그쳤습니다.
아, 도매 단가는 올랐는데 판매 단가는 예, 오르지 않았다.
네, 판매 단가는 별로 많이 안 올랐고요. 예,
그렇게 되면 적자가 쌓일 수밖에 없죠.
쌓일 수밖에 없죠. 예, 전력 통계 월보라는 게 있습니다.
예. 예.
그게 이제 매달 이제 통계를 내는 건데 일월부터 팔월까지 일 킬로와트 시당 구입 단가, 전력을 사오는 가격은 백사십사 점 구 원이었습니다.
예.
하지만 판매 단가는 백십육 점 사 원으로 일 킬로와트 시당, 어, 이십팔 점 이십팔 원 오 전을 손해보는 그런 구조입니다.
예.
이러다 보니까 이제 적자가 누적될 수밖에 없고요. 그 한국전력은 그 국내에서는 이제 송배전 사업하고 그 전기 판매 사업을 하고 있고 해외에서는 발전과 송배전 같이 하고 있는데, 어, 정부가 지분이 십팔 점 이 퍼센트고 산업은행 지분이 삼십이 점 구 퍼센트라서 그 정부 관련 지분이 오십 퍼센트가 넘는 공기업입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전기요금을 이렇게 마음대로 올릴 수 없는 그런 구조인데, 그 국내에서는 발전 사업은 하지 않고 있습니다. 발전 사업은 그 한국수력원자력, 남동발전, 중부발전, 서부발전, 남부발전, 동서발전 등 그 여섯 개 백 퍼센트 자회사, 한전 자회사들이 운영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일곱 개 민간 발전 기업이 있습니다.
예.
이 열세 개 회사에서 전기를 사가지고 우리 일반인이나 공장에, 공장 등에 공급을 하고 있는 그런 구조인데요. 하지만 그 최근에 그 우크라이나 전쟁 장기화로 인해서 에너지 가격이 계속 폭등하고 있는데 전기요금은 지금 오르지 않고 있기 때문에 한국전력의 누적 적자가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예, 예.
그 한국전력 올해 삼 분기에도 그 칠조 원에서 최대 십조 원까지의 적자가 전망이 되고 있는데 일 분기에 이미 칠조 팔천억 원의 적자를 봤고요. 이 분기에도 오조 원의 적자를 기록했습니다.
예.
그래서 한전은 그 증권가에서 삼십조 원 이상의 적자를 기록할 것이라는 그 어두운 전망을 내놓고 있고요.
올해만 삼십조 원이라는 거죠?
네, 맞습니다.
예.
그 연일 치솟는 에너지 가격으로 전력 도매가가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어서 적자폭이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예. 참 에너지 위기에 대한 경고도 전 세계적으로 지금 쏟아지고 있는 상황인데 참 한국전력 그야말로 지금 위기입니다.
네. 네.
에너지 가격 급등에도 이렇게까지 적자가 심할 수밖에 없는 이유 뭘까요?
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한전의 전기요금, 전기요금의 그 가격 결정 구조가 에너지 가격 급등을 반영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
그 전기 얘기는 사람들이 보통 전기세 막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예.
정부가 이제 관리를 했기 때문에 이제 세금으로 생각, 착각하고 있는데 전기 요금이 맞습니다. 그런데 그 전 정부에서 보급을 하다 보니 이제 공공재 성격이 굉장히 강하고요.
예.
그러다 보니 물가 상승을 우려한 정부가 전기요금 인상을 소극적으로 집행하는 바람에 그 국제 에너지 가격에 따른 원가 상승 요인을 그 제대로 반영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그 전 정부, 그 문재인 정부의 탈원전 정책도 그 전기를 생산하는 원가를 높이는 그 요인이 됐고요. 그다음에 적자폭을 더 키우는 계기가 됐습니다. 그 국제 에너지 가격을 가격의 상승을 반영하는 그 민간 발전사의 그 전력 도매가 에스엠피 제도도 그 큰 부담이 됐습니다. 여기는 이제 가격이 오르면 그 전력을 비싸게 사와야 되는 그런 구조가 돼 있거든요.
그렇죠. 도매가기 때문에.
예, 이런 상황에도 이런 상황인데도 정부는 그 물가 불안 등을 이유로 그 전기요금 인상에 소극적이어서 한전의 적자는 그 계속 늘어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예. 예. 그동안도 전기요금은 오르긴 올렸는데 한번 오른 올리기가 참 쉽지가 않습니다.
네. 예, 세 번에 나눠서 올렸는데 십사 퍼센트, 사 인 가격 기준에서 십사 퍼센트밖에 안 올렸기 때문에 그 아직 뭐 적자 해소에는 턱없는, 턱없이 부족한 그런 규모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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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전기세 올린다고 하면 여론이 워낙에 또 민감하잖아요.
정, 저 방금 전기세라고 그러셨는데 전기 요금입니다.
예. <laughs> 예, 전기 요금.
예, 예.
네, 정확하게 전기 요금입니다.
네, 맞습니다.
예. 자, 쓴 만큼 그만큼 적정하게 내야 된다라는 건데, 자, 일각에선 그런데 한국전력의 실적과 주가가 정상화되기 위해서는 시간이 좀 다소 많이 걸릴 것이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네. 네.
이건 어떤 이유 때문인가요?
네. 네, 한국전력이 실적이 좋아지는 방법 딱 두 가지입니다. 전기요금을 올리든가 아니면 그 원가를 줄이든가 둘 중에 하나인데요.
요금을 올리기. 네. 예, 예. 도매가를 줄이던가.
지금 둘 다 쉽지 않은 그런 상황입니다.
예.
어, 전기요금 인상은 그 물가 불안을 자극하고 있기 때문에 그 정부에서 지금 원하지 않는 그런 방향이고요. 물론 내년에 뭐 소폭 인상을 할 계획이긴 합니다만 그 적자를 해소할 정도의 인상은 아마 기대하기 힘들 거로 보이고요.
예.
예, 원가 절감 같은 경우는 국제 에너지 가격이 떨어져야 하는데 지금 뭐 우크라이나 전쟁이 언제 끝날지도 모르고 그다음에 또 이제 동계로 접어들기 때문에 그 겨울철 또 수요가 늘어서 이제 당분간은 떨어지기 힘들고 내년 봄 이후에나 에너지 가격이 뭐 좀 떨어지지 그 전까지는 상승하거나 이 상태를 유지하는 그런 그 곡선을 그릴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그렇죠. 겨울철 대비해야 돼서. 예. 예.
한전의 주가가 오, 오르기 위해서는 이런 구조를 탈피해야 되는데 그러면 이제 한 전기 공급이나 이런 거 외에 다른 사업을 좀 해야 되거든요. 물론 친환경 에너지 사업을 지금 추진하고 있습니다만 그거는 이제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당분간 주가가 정상화되기까지는 그 꽤 많은 시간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예. 그럼 말씀하신 두 가지가 당장에 힘들다면 말씀하신 정부의 그 전력 도매가 상한제 도입, 이것을 생각해 볼 수가 있겠는데 이건 어떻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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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적자폭을 좀 줄일 수 있을까요?
지금 그 산업통상자원부가 그 다음 달에 에스엠피 상한제 도입을 지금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예.
하지만 그 민간 발전사들의 반발이 그 거세서 그 쉽지 않은 상황인데요.
예.
그 민간, 민간 발전사의 경우는 만약에 적자를 보게 된다면 뭐 전력 공급을 줄이거나 아예 그냥 중단할 수도 있거든요.
예.
어, 그럴 경우에는 이제, 이제 앞으로 겨울철 난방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제 수요가 늘어나기 때문에 공급이 딸릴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어서 뭐 그렇게 에스엠피 상한제를 그 확 밀어붙이기 지금 어려운 상황이고요.
예.
그래서 한전의 적자폭 줄이는 데는 도움이 되겠지만 실질적으로 시행하기는 그 좀 두고 봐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이게 아니면 경쟁 입찰을 붙이겠다, 뭐 가격 입찰제를 도입하겠다 이런 얘기도 좀 있긴 하던데요.
네, 그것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전, 전력 공급이 충분할 때는 괜찮은데 부족할 경우에는 뭐 울며 겨자 먹기로 예, 비싼 전기라도 사서 공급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이제 실질적으로 이렇게 제대로 작동을 하지 않을 수가 있죠.
예. 겨울철을 앞두고는 좀 쉽지 않다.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참 전기요금을 말씀하신 대로 앞서서 그 올해 세 차례나 올렸는데 감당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한전을 바라보는 외부의 시선이라고나 할까요? 좀 어떻습니까?
네. 지금 그 한전을 바라보는 시선 여러 가지가 있을 수가 있는데요.
예.
예. 가장 객관적인 것은 물론 이제 증권 시장이 보는 이제 한전의 모습인데, 어, 기업에 대한 증권 시장의 평가는 이제 주가로 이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예, 지금 한전 주가를 살펴보면 그 천구백구십삼 년에 그 팔천삼백삼십, 팔천구백삼십구 원으로 최저치를 기록한 이후에 천구백구십 년 이후에요.
예.
가장 높을 때는 이천십육 년에 육만 삼천칠백 원이었는데요.
네.
지금 현재는 그 만 칠천 원대 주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 주가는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과 비슷한 건데 그 이천십육 년에 갑자기 확 올랐던 이유는 그 당, 그 당시에 그 자산 매각 등으로 흑자 전환하면서 잠깐 이제 그 좋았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음, 예.
특히 그 한전 삼성동 부지를 팔면서 현대차그룹에 매각을 했거든요. 그때 거의 십조 원 가까운 그 이익을, 순이익을 기록하면서 그 당시에 굉장히 그 주가가 좋았는데, 예, 잠깐 좋았습니다.
네, 기억납니다. 아, 그때 당시만 반짝 좋았군요. 예.
그 이후로 이천십육 년 이후로 계속 내리막길을 걷고 있습니다.
예.
예, 특히 그 증권가에서는 그 올해 삼 분기에 뭐 칠에서 십조 원의 영업 손실 그리고 올해 삼십조 원의 적자를 기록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어서 앞으로의 그 전망이 굉장히 불투명합니다.
예.
증권가 애널리스트들은 그 한국전력의 실적과 주가가 정상화되기까지는 시간이 걸릴 것이라고 분석하고 있고요. 특히 그 정혜정 케이비증권 연구원은 내년 상반기까지 이어질 그 국내 금리 상승과 인플레이션 때문에 그 정상화 수준으로 종-, 전기요금을 정부가 인상하기는 그 시-, 어려울 것으로 보인다라고 그 어두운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예. 한 해의 적자만 삼십 조다.
네, 웬만한 그룹은 뭐 거의 망하는 그런 수준이죠.
정말 심각한 상황은 분명히 맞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요. 누적 적자가 어제 오늘 일이 그런데 아닌데 근본적인 이제 해결책을 고민을 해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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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반복이 되는데 전기요금 인상에는 예, 최악의 경향을 해결할 방법이 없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전기요금 인상을 감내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요.
예.
어, 지금 뭐 천구백십오 년 이후로는 뭐 이제 자, 알짜 자산 매각할 것도 별로 없고 지금 그런 상황이어서 어, 자산 매각은 쉽지 않고요. 그다음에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친환경 사업을 계속 에너지 사업을 해야 되는데 그거는 뭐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그 한전의 누적 적자 해소는 아마 그 단계적으로 요금을 인상하지 않는 한 당분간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예. 예.
네.
앞서서 두 가지 말씀하셨는데 요금을 올리는 인상 방법하고 도매가를 줄이는 걸 말씀을 하셨잖아요.
네. 예. 네, 맞습니다. 예.
기업들의 발전사들의 도매가를 좀 줄였으면 좋겠는데 왜냐면요.
네. 네.
이 와중에 지금 발전 기업들은 최고의 호황을 누렸단 말이죠.
네, 맞습니다.
예, 고통을 <laughs> 좀 분담할 수는 없을까요?
예. 네, 지금 현재 그 민간 발전사가 일곱 곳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예.
에스케이그룹이 세 곳, 지에스가 두 곳, 그다음에 그 삼천리하고 포스코 각각 한 개씩 운영하고 있습니다.
예.
그 이들은 주로 이제 천연가스로 발전을 해가지고 전기를 공급하고 있는데 에스케이그룹과 지에스그룹은 아시다시피 그 정유회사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천연가스를 직접 구매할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그 좀 싼 가격에 구입을 할 수도 있고요. 저기 또 일부는 또 개발도 하고 있기 때문에 예, 가격 경쟁력이 있습니다. 그 포스코도 그 제철소 운영 등에 필요한 그 천연가스를 같이 구입하고 있고, 삼천리는 아예 그 도시가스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약간 구매할 때 바잉 파워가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예.
이들 업체들은 그 에스엠피의 제도에 따라서 원가를 이제 충분히 반영해서 전기를 공급하고 있기 때문에 막대한 이익을 내고 있고요. 뭐 조 단위의 이익을 내고 있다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
어, 예.
예. 어, 하지만 그 한국수력원자력이나 남동발전 같은 그 한전 자회사, 그 공기업 발전회사들은 그 절반 이상 지금 적자를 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 이들은 그 한전 백 퍼센트 자회사이기 때문에 연료비가 올라도 그 전기 도매가를 마음대로 올릴 수 없는 그런 그 구조가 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이제 적자가 보는 기업이 절반을 넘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그렇죠. 예. 예, 민간 발전사들만 최대 호황을 누리고 있다.
네, 네, 맞습니다.
예.
예.
자, 그래서 해외에서는요, 이런 에너지 가격 폭등함에도 불구하고 과도한 이윤을 챙기는 그런 기업들에 대해서는 이른바 횡재세를 걷고 있다고 하는데, 예.
네, 네, 음. 네, 맞습니다. 예. 특히 그 바이든 대통령이 최근에 그 강-, 강력한 발언을 했는데요. 그 이달 초에 그 기름값 인하를 위해 석유 기업들이 노력하지 않는다면 그 더 높은 세금을 부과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예.
일단 엄포를 놓은 셈인데요. 그 바이든 대통령은 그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서 그 막대한 이익을 건, 거두는 것은 그 끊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그 만약에 그걸 이제 그 초과 이익을 그 끊지 않으면 막대한 세금을 부과하겠다 이렇게 엄포를 놓은 상황이긴 하지만 아직 그 시행은 하고지 않고 있습니다.
예. 아, 시행은 되지 않고 있군요.
네, 시행하고 있는 것은 그 영국과 지금 이탈리아인데요.
예. 예.
영국은 그 우크라이나 특-, 전쟁 특수로 인해서 그 돈을 번 에너지 기업에게 그 이십오 퍼센트의 세금을 더 걷어서 그 세금을 가지고 그 일반 그 서민들에게 그 에너지 난방비로 지금 지-, 지급하고 있습니다.
어, 예.
예. 그다음에 그 이탈리아 정부도 전쟁으로 이게 크게 늘어난 그 에너지 기업들에게 그 십 퍼센트의 횡재세를 지금 걷고 있습니다. 이런 움직임은 지금 그 유럽 전, 전역으로 좀 확산되는 그런 조짐을 보이고 있고요. 그 우리나라도 그 정유회사들에게 그 초과이득세를 부리하, 그 부과하는 내용을 담은 법안이 발의되긴 했는데 통과까지는 일단 많은 시간이 걸릴 것 같고요.
예.
예. 그리고 우리나라 정유사들은 그, 그 코로나십구 경, 경기 침체로 그 이 년 전까지도 막대한 조 단위의 그 손해를 봤었거든요. 뭐 삼조 원의 적자를 기록하는 그런 기업도 있고요. 그때는 뭐 도와주지도 않았으면서 지금 이걸 메꿔 그 세금 물린다는 거 말도 안 된다.
예.
특히 그 글로벌 에너지 업체들은 직접 시추도 하고 그다음에 이제 거기서 원유를 생산해서 그 장사를 하지만 우리나라 기업들은 이제 그 원유를 사들여 가지고 정제를 하고 뭐 가공을 해서 파는 그런 구조이기 때문에 그 외국 기업과는 좀 상황이 다르다 그렇게 항변하고 있습니다.
예. 예. 자, 이렇게 한전이 정말 총체적인 문제를 가지고 있는데 최근에 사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지금 뭐 레고랜드 사태 이후에 한전채까지 뭐 연이어서 지금 유찰이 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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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예.
예. 최근에 최근에 그 이번 달에 그 어, 지난달에 세 번, 세 번에 걸쳐서 그, 그 회사채를 발행을 했는데 오천, 일조 사천억 원 정도의 그 회사채를 발행했는데 한 오천구백억 원 정도만 지금 발행이 성공을 했고요.
지금 상황은 어떻습니까? 예.
나머지는 실패를 했는데요.
예. 예. 그동안 삼 년 동안 유찰된 적이 한 번도 없었다고 들었어요.
네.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이번에 유찰이 된 건데 그나마 뭐 한전은 그래도 국가와 거의 동등한 급의 그, 그 등급을 예, 하는 한 뭐 전기 예, 공급해야 되기 때문에 그 그런 든든한 그 신용도 때문에 그나마 성공했고요.
예. 나라가 망하지 않으면은 예, 채권이 망하지 않는다. 예.
뭐 나머지 뭐 회사 일반 회사들 같은 경우는 아예 입찰이 그냥 입, 입질도 안 하는 그런 기업도 많습니다.
예.
그럴 정도로 회사채 발행이 지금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그 지금 한전이 해외 채권 발행을 지금 검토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힘들다 판단해서 하고 있는데 또 해외 채권 같은 경우는 이제 또 달러화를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또 환율 변동에 따라 또 이게 또 이자율 외에 또 더 많은 비용이 발생할 수도 있고 물론 반대의 경우도 있을 수 있지만요.
예.
그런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이제 과연 발행이 성공할 수 있을지 예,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예.
네.
그러니까요. 이렇게 되면 마지막으로 하나요.
네.
그 사채 바로 발행 한도 부족 위기책으로 지금 법 개정안이 지금 논의가 되고 있습니다.
네. 네.
한전법 개정에 대해서 어떤 효과가 좀 있을지 기대해봐도 될까요?
지금 예, 한전이 그, 그 자기 자산이나 그, 그 평가에 의해서 두 배까지 지금 회사채를 발행할 수 있는데요.
예.
지금 발의된 법률에 따르면 이제 다섯 배까지 늘리는 그런 그 조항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지금 아시, 아, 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두 배 하는 것도 지금 다 발행이 안 되는데 다섯 배를 늘린다고 해서 회사채 발행이 성공할 것이냐, 그건 좀 의문이고요.
예.
그래서 결국은 이제 전기요금을 인상하지 않으면 이 회사채 발행 한도를 늘려주는 거는 미봉책에 불과하다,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참 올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애초에 에너지 위기에 대해서 온 국민이 함께 절감을 하고 에너지를 좀 아낄 수 있도록 노력하는 그런 습관을 고치는 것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